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산시 1인 1악기 수업을 담당하고 있는 강사 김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산시 1인 1악기 수업은 오산시에 있는 모든 초등학교 5학년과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기타 수업입니다. 방과후 학교처럼 지원한 학생들만 수업을 받는 게 아니고요. 해당 학년의 모든 학생들이 전부 기타를 배우는 것이 1인 1악기 수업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씩 총 20회차 수업을 우리 친구들이 한 학기 동안 듣게 됩니다. 학교마다 한 반의 학생 수만큼 기타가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피크, 기타줄, 카포, 그 외에 유지 보수 기구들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각 학교에 비치되어 있는 기타로 수업을 진행하게 되니까요. 기타를 따로 들고 다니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물론 교재도 학교에서 제공을 해드립니다. 2020년 1학기 때는 워낙 다들 혼란스러울 때라서요. 거의 수업이 없었어요. 2학기 때부터 이제 대면 수업, 줌 수업, 영상 강의 등으로 수업이 진행되었고요. 그리고 2학기 중반 이후로 코로나 방역 단계가 올라가면서 줌 수업과 영상 강의로만 1인 1학기가 진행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6주까지만 짧게 수업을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다행인 거는 그 6주가 전부 대면 수업이어서 빠른 수업 진행이 어느 정도 가능했고요. 고현초 5학년이 총 7반이 있었는데요. 강사진이 그래서 두 팀이 투입돼가지고 두 개의 강의실에서 수업을 진행했어요. 그리고 또 수업 시작과 끝, 그리고 매 쉬는 시간마다 기타와 책상을 전부 소독을 항상 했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짧은 시간이지만 잘 진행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수업을 처음 하러 들어갔는데 5학년 아이들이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대답도 엄청 크게 하고 리액션도 좋고 굉장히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해 주셔서 가르치는 저도 매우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담임 선생님들께서도 수업을 같이 참관을 하시면서 아이들을 적극적으로 케어를 해주셨고요. 기타를 들고 연습까지 같이 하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수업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6주 수업이었지만 매우 알차게 진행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좀 힘들었던 건 마스크를 쓰고 이제 악기 단체 수업을 하다 보니까 마이크를 사용을 해도 그 내용 전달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 악기 수업을 하는 게 지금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목소리가 <laughs> 잘 안 들려가지고. 그리고 마스크 때문에 학생들 얼굴도 좀 빨리 안 외워지고요. 다들 이제 여기 눈만 보이니까 좀 이제 파악이 안 됩니다.
이걸로 무언가 반드시 성과를 내겠다라는 마음가짐보다는요, 그냥 기타라는 악기가 무엇인지 체험을 해보고 즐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안 되는 학생도 있고 잘 되는 학생도 있을 텐데 다들 그냥 부담 없이 그냥 치고 두드리고 이렇게 노래하면서 즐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기타 이거를 뭐 공부를 해가지고 시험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못해도 잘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편안히 편안히 즐기세요. 네, 이제 곧 유튜브에서도 1인 1악기 수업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기타 수업만이 아니고요. 여러 가지 예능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재밌는 컨텐츠들을 기획 중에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의 학교로 컨텐츠 기획을 위해서 카메라를 들고 찾아갈 수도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세요. 혹시 우리 마지막 수업 때 했었던 여행을 떠나요, 그거 기억하시나요? 푸른 언덕에 1, 2, 3, 4, 5, 6, 7, 8, 9 이거 하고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게에서 칼립소 리듬으로 연주했고요. 기억나시죠? 이제 새학기가 시작되면 여행을 떠나요보다 더 재밌고 더 신나는 곡들을 부르면서 기타를 연주해 볼 겁니다. 수업을 할 거예요. 선생님은 여러분들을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끝으로 좋은 추억을 만들어주신 학생들, 선생님들, 그리고 고현초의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1인 1악기 강사 김준현이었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내년에 또 뵙겠습니다.